안녕하세요, 정도한입니다. 블랙컴뱃 이 경기 야차 대 갓균. 두 선수를 평소에 보신 적 있나요?
아니 뭐 그냥 유튜브 이런 데서 봤죠. 시즌 그 저기 오디션 때 저기 갓균 선수 우리 오디션 현장에서 경기하는데 어떤 사람을 엄청 응원을 했었거든요.
네. 네.
근데 그게 알고 보니까 내가 갓균 선수였더라고.
음. 어.
뒤에서 막 박수를 엄청 쳤거든요. 잘한다고. 지금 보니까 그때 기억이 나네요.
갓균 선수는 유도 베이스의 grappler 스타일이고요. 야차 선수는 구 초 만에 네, 상대방을 초살시킨 적이 있는 전형적인 타격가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두 선수가 싸우면 어떻게 될까 어, 되게 궁금했었는데, 제가 예상한 거는 갓균 선수가 버티를 놓고 상위 포지션에서 점수를 따면서 이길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떻게 생각했나요?
갓균 선수가 이길 것 같다고?
어, 저는.
나는 개인적으로는 이 야차 선수 경기를 잘 못 봐서 갓균 선수가 저도 비슷하게 그라운드 컨트롤 많이 하면서 이기지 않을까. 아니면 중량급들은 그라운드 한번 갔다 오면은 체력이 금방 소진되잖아요. 그래서 일어나서 케이오를 준다든지 아니면은 그라운드 내에서 뭐 초크 같은 기술을 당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죠.
자, 그러면 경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두 선수 다 피지컬이 좋아요.
몸은 야차 선수가 조금 더 잘 빠졌네요.
체력이 너무나 차이가 나는 게
어, 나쁘지 않아, 갓균 선수도.
굉장히 비교가 됩니다.
맞습니다. 아, 일단 야차 선수가 여성 팬분들에게 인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아, 네, 멋있습니다.
자,
이게 아, 현장에서도 느꼈는데, 오, 바로 바로 바로
걸고 있는 갓균 김연균입니다.
오, 태클 인사이드 바로 들어가서 어찌저찌 넘기긴 했어요. 체, 체력을 많이 썼을 거예요, 갓균 선수.
네, 저렇게 한 번에 안 넘어가고 끌다가 넘어가면 진짜 지치거든요.
끝까지 따라가서
네, 현장에서 느꼈을 때 이 이제 스탠딩 되면 한번 보세요. 야차 선수의 자세, 폼 같은 게 그 은가누를 굉장히 닮았다고 제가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펀치 치는 모션이나.
걸어서 넘어뜨려서 상대를
어, 여기서 이제 butterfly를 butterfly guard를 시도해서 상체를 좀 일으켰어요. 다리를 밀어놓으면서. 그 다음에 등을 케이지에 대고 겨드랑이 판 쪽으로 일어났습니다.
저렇게 butterfly 공간을 냈던 것도 바로 락다운을 걸어서 밀어냈거든요.
이게 근데 어, 야차 선수가 바로 그 캐치하고 간 게 아니라 세컨 측에서 계속 얘기를 하더라고요. 야, butterfly 하면 바, 바로 butterfly 걸고 이러는 거 보면은 야차 선수가 듣는 귀도 굉장히 좋다, 경기 때.
음.
그거는 또 정신이 말똥말똥하게 살아있어야 되거든요. 긴장을 많이 하면 안 되는 거라.
길거든요.
자세 봐. 은가누랑 살짝 비슷한 것 같아.
팔이 진짜 긴 것 같아요.
어, 팔이 길어서. 와, 들어가다가 잭 카운터 걸리고
그리고 지금 갓균 선수는 계속 압박당하는 입장이거든요.
야차 선수는 기본적으로 침착함이 부착된
그럼 저러면 또 체력이 알게 모르게 또 많이 빠집니다.
그렇죠.
그치. 거기다가 야차 선수의 주먹을 굉장히 경계하고 있으니까 힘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계속 돌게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 더 힘들 수밖에 없지.
좋아요.
또 들어가서 아, inside single leg 굉장히 좋아요. 이게 어, 사우스포 그리고 orthodox 상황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태클이거든요. Inside single leg, 앞다리 잡는 거.
자, 등 쪽을 공략하고 있는
왜냐면 거리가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앞다리 거리가, 그래서 저런 식으로 많이 태클을 들어가고, 또 이제 outside single leg으로 어, 했다가 다리 한번 걸어서 넘어뜨리고.
야차 선수가 갓균 선수의 팔을 밑으로 내려주고 있습니다.
오, 연계 기술이 확실히 유도를 했다 보니까 이
우와.
아, 갓균
상황에서 이거 안 되면 저걸로, 저거에서 안 되면 또 요걸로
밸런스를 잡는데 선수입니다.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아, 확실히 유도에서 엄청난 그런 실력을 가지고 있군, 있는 갓균입니다.
일단은 어깨로 눌러놓고 하프 가드에서
거기에 지금 당황하고 있어요. 일반적인 takedown과 약간 다르거든요.
예.
상대방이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등을 강하게 눌러놓고, 그런데
다리를 묶어두고 있는 갓균입니다.
Takedown의 마지막
겨드랑이는 일단 파여 있어요.
갓균 선수입니다.
오른쪽.
어, 일 라운드 확실하게 다 잡아가고 있는 갓균입니다.
그쵸. 야차 선수 또 butterfly 걸고,
하지만 밑으로 내려는 가지만
일단은 그쵸, 그쪽 겨드랑이 파서 그쪽으로 엉덩이 빼면서 일어날 거면 그, 그쪽 겨드랑이 팠어야지.
큰 데미지 등은 허용하지 않고 있는
그치.
자, 또 케이지 끝으로 가면서
그래서 허리 주면서 그냥 어깨 대고 올라옵니다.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리 좀만 더 벌려주고
야차 최준서 다시 다리를 걸 준비를 해봤던 갓균 김연균입니다. 자, 등을 싸잡고 있는데요.
무릎 하나씩 주고.
복부 킥.
제가 현장에서 그랬습니다. 무릎을 주라고 <laughs> 소리쳤습니다.
야차 최준서입니다.
그러니까 그때 바로 내 말을 들은 건 아니겠지만 무릎이 바로 올라오더라고.
세웠어요. 자, 킥 또 한 차례 데미지를 넣어주고 있는 야차 최준서입니다.
이렇게.
저렇게 계속 무릎 맞으면 되게 거슬리거든요.
아, 그치. 계속 이거 잡, 잡고 있는데 무릎 치면은 공간을 뒤로 풀어야 되나 아니면 다시 더 밀착해야 되나. 근데 지금 란, 일 라운드만에 takedown이 몇 번 나온 거야?
네.
네 번 나왔나?
세 번, 네 번 네, 나온 것 같아요.
어, 세 번 나온 것 같아. 음, 확실히 갓균 선수의 그 takedown 능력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또 넘어뜨리면은 눌러놓고 이제 pounding으로 점수를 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면은 넘어뜨린 사람이, 공격자가
예.
야차 입장에서는
힘이 많이 빠져요. 쉽게 쉽게 일어나게 만들면.
좀 멀어지고 있는 일 라운드입니다.
야차 선수의 butterfly가 진짜 좋은 건지
지금 상대방
팔다리가 길어서.
완전 네, 눌러놓지를 못하고 오히려 누르는데 힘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또 일어나서 지친 거는 어떻게 보면 갓균 선수다. 그치. 계속 크게 크게 넘어뜨려야 되니까.
이어질 수 있는데요.
무릎 주고 또 돌고.
벽을 방금 케이지를 쳤습니다.
다시 들어갑니다. 자, 일 라운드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야, 근데 야차 선수 운동 잘 배웠어.
두 선수 정말 거친 경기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원투가 땅땅.
야차 최준서
기본적인 거를 많이 사용하잖아, 그치? 우리 뭐 넘어졌을 때도 일어나는 모션이고 butterfly로 일어나는 게 가장 기본적인 거잖아요, 엠엠에이에서. 기본적인 걸 되게 잘 갖고 노니까
특히 잽이랑 원투를 되게 잘 쓰더라고요.
어느 상황에서도 다 기본을 쓸 수 있거든.
네, 이 라운드.
경기 블랙컴뱃 두 번째 라운드 출발합니다.
왼으로 shifting하면서 이제 왼손을 또 이제 얘는 orthodox로 바꾼 것 같아요, 자세를.
직전에 띄울 수 있겠다라고 느꼈던 야차인데요. 앞손 찔러주는 야차 최준서.
오른손잡이로.
아, 오히려.
아, 한 방씩 주고받고 있습니다. 맞불을 놓고 있는
갓균이 타격이 그래도 좀 들어왔거든요. 근데 크게 데미지가 없는 것 같아요.
이제 갓균 선수가 뭐 grappler라고 말하지만 타격 센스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 야차 선수가 거리가 길기 때문에 찌르면 맞은 거 동시에 돌려줍니다.
보면은 그러니까 계속 상체를 좌우로 뭐 이렇게 slipping 하면서 치는 거라든지 주먹을 유도해서 카운터
다시 앞손.
자, 다리 걸기가 나올 것 같은데요.
치는 거 같은 것도 센스가 좋아요.
갓균의 선택은 태클입니다.
자, 머리를 눌러야 됩니다. 머리를.
싱글레 버텨내고 있는 야차 흔들어주고 있습니다.
근데
자, 머리를 눌러야 상대방 후리기가, 다리 후리기가 힘들어집니다.
조금 제 생각은 이렇게 큰 takedown이나 자꾸 takedown 실패했으면 내가 쉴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을 좀 만들어줘야 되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붙여놓고 쉴 수 있으면 좋아요.
자, 첫 번째 시도에서는 좀 야차 최준서 선수고요.
근데 너무 많다 takedown 시도가.
이런 태클 공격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마운드 갈수록 감각을 잡아가기가 쉽거든요.
그리고 눌러놓고도 좀 쉬어야 되는데 만약에 성공했다면.
예. 다시 거리를 만들어내고 있는 야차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타격과 그 태클, grappling의 조화가 좋긴
자, 야차 선수 오히려 몸이 붙는 느낌이에요, 지금.
타격에서는 지금 야차가
한데 체력이 빠질수록 그게 부조화가 되는 거야.
먼 거리에서 타격이 가능하고 날카롭거든요.
괴리감이 좀 있어져.
일 라운드와 다르게 진짜 많이 빠져 보이거든요.
균 선수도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잽이 적중한 순간 본인의 앞손을 같이 뻗고 있습니다.
다리를 못 움직이거든요, 지금 스텝을.
음, 계속해서 앞손을 활용해주고 있는 야차입니다.
막 이렇게 고개 자꾸 하면서 하는 건 되게 좋아. 직선적인 공격을 많이 뻗다 보니까 야차 선수는
근데 문제는 지치다 보면은 거기에 반격하는 게 자꾸 늦어지거든요.
굳이 안 넘겨도 돼.
예.
자, 다리 잡았다가 뭐 아니면은 놔도 되는데
있습니다. 갓균
방금도 저 상황에서 one leg에서 다리를 뻗어가지고 넘어뜨렸는데 다리를 뻗는 게 더 짧아지고 있습니다.
힘을 너무 많이 쓰게 돼. 자꾸 무조건 넘기려고만 하니까.
예. 체력이 빠지고 있다는 증거거든요.
달라붙고 있는 갓균인데요.
밀어놓고 좀 쉬어도 되고.
떨쳐놓고 있는 야차입니다.
좀 더 숨을 거칠게 몰아쉬고 있는
야차 선수 진짜 기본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가드 바짝 올려.
와다 어.
맞불을 놉니다.
들어와서 이제 이제 다다
오, 들어갔어요?
칩니다.
몰아친다 이제. 그냥 땅땅땅.
라이트.
응.
자, 냄새를 맡은 야차.
대단합니다.
자, 데미지를 줍니다.
야,
데미지를
아, 저거를 저거를 또 버텨내고 있네요. 갓균 선수. 아, 대단합니다.
버텨내고 있는 갓균 김연균입니다. 자, 케이지 쪽으로 돌려고
우와, 이렇게 발목 받치기 요런 것들은 굉장히 좋아. 힘을 많이 안 쓰거든, 발목 받치기는. 그러니까 요런 거를 좀 먼저 셋업해서 했으면 좋았을 텐데 체력 안배. 싱글 레그 잡는 거는 사실 힘을 많이 쓰죠.
서로 체력이 좀 빠진 상태고,
문제는 지금 저기서 더 공격적인 포지션으로 변화가 없다는 거거든요.
예. 더 유리한 포지션을 만들고 싶어하는 갓균인데,
아, 저 다리를 진짜 잘 쓴다.
갓균 선수가 일어나기 때문에 pounding도 치기 애매한
예.
팔다리가 길쭉 길쭉해.
거리를 자꾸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우와, 뒤로 살짝 띄워서 탈출했고
다시 들어갈 준비를 하는데요. 자, 이번에는
기회를 본 거죠. 이제 야차 선수가 상대방이 많이 지친 거를 딱 보이잖아요. 몸으로 느낄 수 있잖아요. 여기서 내가 놀란 게 하나 있어.
다시 한번 돌려세우고 있는 갓균.
현장에서도 그랬거든.
클린치로 상황 모면하고 있는 야차 선수고요. 아,
이렇게 유도 선수, 유도 베이스한테 허벅다리를 역으로
음.
이게 뭐 이게 무슨 그림인가요?
시도하고 성공시켜서 pounding까지 해서
자, 다시 한번 pounding 연타.
어.
요런 게 굉장히 전사거든, 전사. 그러니까 내가 얘가 유도 베이스건 뭐건 상관없어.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각이 나왔으니까 하는 거야.
아, 저거
음.
네. 또 이 갓균 선수가
마무리됐어. 인사, 아, 예의 발라.
흥분했을 때 그래도 꽤 보고 친단 말이에요. 보고 치고 보통은 얼굴만 막 두드려 패는데 어퍼 막 훅 다양하게 주면서
이건 배도 주고 스트레이트로.
어, 이거 보고 진짜 멋있더라고요. 이번 경기가 진짜 재밌었거든요. 서로 엎치락뒤치락도 많이 하고, 또 뭐 grappling이 보통 눌러놓고 가만히 있으면 재미없는데 계속 공방이 오갔잖아요. 그리고 또 그걸 방어해내고 역으로 넘기기도 하고 야차 선수가 또 마지막 케이오 시킨 모습이 진짜 멋있었습니다. 그러면 다음 경기 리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